네, 반갑습니다. 김동석의 상한가 차트 연구소입니다. 오늘의 김동석 상한가 차트 연구소는 당신의 투자 인생을 바꿔줄 인생 역전 서적입니다. 바로 주식시장은 어떻게 반복되는가, 월가의 전설 켄피셔의 책을 정리를 해서 알려드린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매매법도 있겠지만 중요한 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이 주식 서적까지도 정리해서 알려드릴 예정이고요. 물론 100% 모든 내용을 알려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핵심적인 내용을 알려드리고 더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직접 책을 사서 책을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매매법과 주식 서적을 정리해서 알려드리는 두 가지 컨텐츠로 진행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김동석의 상한가 차트 연구소 유튜브가 구독자 15,100명을 달리고 있습니다. 2만 명을 향해 달려가고 있으니까요. 다른 거 안 바랍니다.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들 많이 찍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시청하시고 유튜브 구독 버튼, 영상 좋아요 버튼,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다 말씀드리고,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2차전지 관련된 시장 전망과 관련주를 총정리해서 자료집으로 제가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이 자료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직접 만든 리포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리포트 안에 있는 시장 전망과 관련주 자료가 받고 싶다고 하신다면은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받아가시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이 주식시장은 어떻게 반복되는가 라는 월가의 전설 켄피셔의 책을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이 책의 가치는 아마 지금 돈이 10,000원이 있든 10만 원이 있든 100만 원이 있든 이 10억의 가치를 저는 넘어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어떻게 반복되는가라는 책을 읽은 이후에는 아마 이 10억이라는 돈을 벌 수 있는 여러분들이 준비되어 있을 것이다라고 확신합니다. 일단은 켄피셔가 누구인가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켄피셔는 누구인가? 1950년생이고요. 미국 출생입니다. 아버지가 필립 피셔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 성장주 투자의 대가 이 필립 피셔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들도 이어서 투자를 진행하는 이 인베스트먼트, 피셔 인베스트먼트의 대표이사를 진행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략 200조 이상을 운용하고 있고요. 월가 아직도 현역으로 활동하고 있는 전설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켄피셔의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주식시장은 어떻게 반복되는가 지금부터 하나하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핵심적인 주제는 이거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도 다르지 않다라는 건데, 뭔 소리냐? 사람들이 항상 시장이 급락을 하든 시장이 상승을 하든 이번에는 다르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구간 라인대를 돌파해서 더 미친 듯이 성장이 나올 거다. 또는 이 저점을 이탈해서 미친 듯이 급락이 나올 거다라는 기존의 하락과 기존의 상승이 아닌 다른 것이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 켄피셔란 투자가는 역사적으로 통계치를 내보니 이번에도 항상 다르지 않더라 라는 결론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렇다 보니 뭐가 다르지 않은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입니다. 이번에는 다르다는 생각은 10중 8구 값비싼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경기 침체는 다소 차이가 있지만 과거에 경험했던 경기 침체는 크게 다르지 않다. 그러니까 과거에 마이너스 50%의 급락이 나왔다면 앞으로도 똑같은 마이너스 50%가 나오거나 또는 그 밑으로 49%, 40%가 나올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왜? 사람이 익숙하기 때문에. 사람이 매번 최악을 잊는 이유는 좌절에 포기하는 것을 막으려는 선물이다. 그러니까 사람은 항상 과거에 경기 침체가 있고 위기가 있었더라도 잊는다라는 거죠. 이런 일이 있었나? 이런 급락이 있었나? 항상 잊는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매번 급락이 새롭더라. 그리고 과거에 유사한 사건을 찾아내 비슷한 대응이 가능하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매번 최악을 잊기 때문에 사람들은 매번 이 경기 침체를 가볍고 그리고 항상 신선하게 느낍니다. 근데 과거에 유사한 사건을 찾아보면은 항상 비슷한 흐름을 만들었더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대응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실상 우리가 항상 위기가 매번 경기 침체가 더 강하고 더 위험하고 더 안 좋았더라면은 우리가 흔히 이 경기 지표로 볼 수 있는 GDP 성장률은 횡보를 하거나 하락해야겠죠. 근데 1990년 세계 GDP는 19조 달러, 2000년도에는 31조 달러, 2010년도 63조 달러. 그러니까 계속해서 거의 두 배씩 성장하고 있는 상태라 본다 한다면은 결국 경제는 성장하고 있다. 급락이 나오든 폭락이 나오든 말도 안 되는 위기가 오든 결국에는 우상향이 맞다라는 거죠. 이 GDP가 그렇게 말을 하고 있더라 판단할 수 있는 거고, 투자에 성공하려면 예측할 때 확률 높은 쪽을 선택해야 하기 때문에 투자관이 확실해야 됩니다. 이게 뭔 소리냐? 우리가 투자를 할 때 무조건 수익을 낸 쪽이 맞습니다. 근데 수익이 100% 날 수 있냐? 그럴 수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그래도 100%에 가깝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증시라든가 경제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확실한 투자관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애매하고 알 수 없고 또는 편파적인 투자가 아니라 역사적으로 어떻게 흘러왔는지를 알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 책의 베이스는 이 투자관을 확실히 한다라는 걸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악의 시장을 과도하게 비관적으로 보기도 하지만 최고의 시장을 뉴노멀 등 과도하게 낙관적으로 보기도 한다. 이게 뭔 소리냐? 아까 얘기한 대로 이 급락한 시장이 여기서 더 빠진다라고 사람들이 위기를 더 크게 느끼기도 하지만 과도하게 말도 안 되게 올라간 시장을 더 이어질 것이라는 과도하게 낙관적으로 생각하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과도한 비관과 과도한 낙관은 항상 위기를 불러오더라. 그래서 2008년 과도한 비관에 매도한 사람들은 1년간에 74% 상승세를 놓쳤습니다. 2008년도에 사실상 급락세가 리먼브라더스 사태로 크게 나왔지만 이 급락의 말기에 손절을 치고 떠나간 사람들은 그 이후에 나왔던 우상향 랠리를 놓쳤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하락도 이어지지만 그 이후에 급락이 계속 말도 안 되는 우하향이 나오는 게 아니라 반등이나 상승으로 이어지더라. 정말 역사적인 위기라고 생각했던 그 순간에도 결국엔 저점을 찍고 반등이 나오더라. 그러니까 이번에도 다르다라고 생각했던 급락은 결국엔 다시 상승으로 이어지고 이번에도 다르지 않더라. 이렇게 우리가 확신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주식시장은 경기가 침체되기 전에 하락하고 경기가 회복되기 전에 상승한다. 역사적으로 그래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리 선반영된다는 말을 어렵게 써놓은 겁니다. 경기가 회복되는 기미가 보이면 선반영으로 미리 상승을 하는 거고, 침체되는 기미가 보이면 선반영으로 미리 하락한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1929년에서 2009년까지 통계치로 보면 약세장과 경기 침체가 겹칠 때 경기 침체가 끝나기 전에 매수를 시작해야 된다라는 건데, 이게 뭔 소리냐? 보통 약세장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고 경기 침체가 나오고 있다라고 한다면 일반적으로 이 경기 침체가 겹칠 때, 그러니까 경기 침체 상황일 때가 주가가 저점일 때가 높다라는 거예요. 경기 침체가 끝날 때는 이미 뭐다? 주가가 올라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경기 침체가 끝나기 전에 미리 사놔야 돼요. 경기 침체일 때, 그리고 약세장일 때. 경기 침체 끝났다? 이미 주가는 올라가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낙관주의자로서 하락할 때 사는 게 맞다라는 거죠. 그래서 가격은 그리고 예상치 못한 사건에만 큰 폭으로 움직인다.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대로 과거의 경제 위기 때 마이너스 50%가 급락을 했다면 앞으로도 경제 위기에는 마이너스 50%거나 또는 그 미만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근데 예상치 못했던, 알 수 없었던 리스크라면 어떻게 다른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예측 가능하다면 움직이지 않는다. 예를 들어 신용위기, 과도한 부채, 주택가격 하락, 은행 부실화 등등등 우리가 예측을 했었던 또는 과거에 느꼈었던, 과거에 경험을 했었던 이러한 사건으로는 엄청난 폭락, 그러니까 마이너스 50%를 넘어서는 폭락이 나올 수가 없다라는 거죠. 과거의 급락을 이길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예상치 못한 사건에만 과거에 나왔던 급락을 넘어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번 경기 침체보다 경기 확장이 더 강하고 크게 옵니다. 이건 뭔 소리냐면은 가장 간단한 논리입니다. 예를 들어 이 가운데가 100이라고 했을 때 여기서 증시가 마이너스 50%가 빠졌다고 치겠습니다. 그럼 100에서 50이 됐겠죠. 마이너스 50%가 빠졌으니까. 그럼 이게 원래 구간까지 그대로 올라간다고 치면은 50이 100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빠질 땐 마이너스 50%지만 원래 자리로 돌아갈 때는 같은 폭이지만 50에서 100이 되니까 100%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매번 하락폭보단 상승폭이 더 크다라는 거죠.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상승할 때 100에서 200이 되면은 당연히 100% 상승이죠. 근데 다시 이 자리에서 그대로 원래 자리까지 내려오면 200에서 100이 되니까 마이너스 50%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상승폭이 하락폭보다, 항상 상승폭이 하락폭보다 크다라는 거 잊지 마셔라 말씀드리고, 고용 없는 경기 회복은 부정적인 게 아니라 역사적으로 고용은 경기 회복 후에 회복된다. 이게 뭔 소리냐? 경기 회복이 나올 때쯤에, 경기가 회복되고 있다라는 기사가 나올 때쯤에 대부분 아, 이거는 고용이 없는 경기 회복이다. 고용률이 늘고 있지 않아요. 그러면 이거는 빈 껍데기 회복 아닙니까? 라는 기사들이 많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진짜로 열어보면은 원래 경기 회복은 뭐다? 고용 없이 회복이 되고, 고용 회복은 언제? 경기 회복이 다 되고 나서 고용을 쓴다라는 거예요. 당연히 사장들은 내가 확신을 가지고 있지 않은데 사람을 굳이 늘릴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다 생각하시면 되고, 더블 딥의 확률은 10% 미만이다. 그리고 더블 딥을 예측하는 기사가 쏟아져 나올수록 더 신뢰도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더블 딥이라는 건 한번 급락했다가 다시 급락하는 걸 더블 딥이라고 하는데, 이 더블 딥이 나오는 경우의 수는 정말 드물다라는 거. 그래서 더블 딥이 나올까라는 걱정은 어떻게 보면은 이 투자가로서 확률적으로 아주 낮은 확률에 베팅하는 행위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강세장에서도 변동성은 크다. 하루 이틀에 상승폭에 흔들리지 마라. 이게 뭔 소리냐면 증시를 크게 보면은 우상향 중이겠지만 그 안에서도 마이너스 5% 나올 때도 있고요. 그 안에서도 플러스 10% 나올 때도 있고요. 그 안에서도 마이너스 10% 나올 때도 있고요. 그러니까 증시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올라가는 거지 항상 우상향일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이 올라가는 것과 내려가는 것 중에 이 내려가는 것을 예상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은 상승장인데 사람들은 올라갈 때만 기분 좋고 내려올 땐 손절치고, 올라갈 때 기분 좋고 내려올 때 손절치고, 계속 이 상승장 자체를, 강세장 자체를 즐기지를 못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강세 초기에는 언제나 아직 강세장이라 부르기 이르다라는 기사가 쏟아집니다. 뭔 소리냐? 보통 강세 초기라는 거는 한번 급락이 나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급락이 나왔다가 강세가 초기가 이렇게 나오고 있으면 대부분의 기사는 아, 이제 상승 랠리 시작입니다 라는 기사보다는 강세장이라 부르기는 아직 좀 이르지 않나 라는 얘기 나오고, 이런 기사가 나왔을 때는 오히려 강세장이 시작됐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강세장에서 손실나는 이유는 엉뚱한 타이밍에서의 진입과 탈출이다. 아까 말씀드렸죠. 우상향이라 하더라도 상승과 하락이 이어지는데 여기서 사고 여기서 팔고 여기서 사고 여기서 팔고, 그러니까 타이밍이 잘못되면은 아무리 강세장이라도 잃는다라는 거죠. 오히려 홀딩하는 게 낫더라 라고 보는 거고, 일반적으로 약세장은 평균 21개월이 지속되고요. 강세장은 평균 57개월이 지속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약세장보다 강세장이 길다라는 거. 그래서 약세장을 버텼다면 오히려 강세장을 2배 이상 더 즐길 수 있다라는 거 기대 많이 하셔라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대부분 수익에서 얻는 기쁨보다 손실에서 겪는 고통이 2배 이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손실에 대한 걱정을 더 많이 하는 거죠. 그러니까 매수를 함부로 못하고 수익도 함부로 익절을 못하고 사람들이 걱정만 늘어가는 거예요. 왜? 이 고통이 더 2배 이상 걱정이 크기 때문이다. 이걸 언제나 하락폭보다 상승폭이 크다. 아까 얘기한 거죠. 네, 언제나 내려가는 것보다 올라가는 게 같은 폭이라도 크다라는 거 말씀드렸고요. 대세 상승의 절반은 강세장 초기에 나옵니다. 반대로 손실의 3분의 2도 약세장 말기에 나옵니다. 이게 뭔 소리냐? 일반적으로 하락할 때는 이렇게 하락이 나오고요. 상승도 이렇게 상승이 나옵니다. 이게 뭔 소리냐? 보시면은 같은 시기라도, 같은 시간이라도 이 시간과 이 시간으로 봤을 때 당연히 이 하락보다 요 하락이 더 가파르죠. 그리고 같은 시기라도 요 상승보다 요 상승이 완만하죠. 그런 것처럼 항상 이 강세장 초기가 대장세 절반은 이만큼의 상승에 대부분 초기에 나오고 그 다음은 완만한 상승.
하락도 마찬가지입니다. 초기에는 완만하게 하락하다가 말기에 급격한 하락이 만들어지더라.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대부분이 이 손실의 3분의 2, 그러니까 약세장 말기에 도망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약세장이 끝나가는데 너무 가파르니까 도망가고, 상승장 초기에도 너무 가파르니까 걱정돼서 지켜보다가 완만한 상승장에 들어오고, 그래서 항상 이 가파른 하락장과 가파른 상승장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된다 말씀드리고요. 강세장은 예상보다 더 강하고 더 오래 지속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측하지 말라는 거예요. 항상 내 머릿속 이런 거 같더라 저런 거 같더라라는 걸 넘어선다라는 거 시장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S&P의 연간 표준 편차는 평균 19.2%였다. 이게 뭔 소리냐? S&P는 항상 등락이 컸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우상향이더라. 그러니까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항상 많이 한다. 주식시장은 항상 등락폭이 크다. 언제나 등락폭이 컸었고 앞으로도 등락폭이 클 거라는 거예요. 1932년에는 표준편차가 65%였나 1년 하락률은 8%였다. 표준편차가 크다고 무조건 큰 폭으로 끝나진 않는다. 이게 뭔 소리냐? 표준편차라는 거는 평균 대비해서 65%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했다라는 건데, 중요한 건 그렇더라도 결국에는 한 8%쯤으로 마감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등락폭이 크더라도 수렴되는 손실이나 이익은 크지 않더라. 이렇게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역사적으로 GDP 성장률 한두 분기 마이너스 나온다고 경기 침체가 오지 않습니다. 와, GDP 성장률 1분기가 마이너스 1%네. 2분기가 마이너스 2%네. 와, 이거 경제 위기다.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그 이후에 다시 회복이 되거나 증시가 올라가는 경우도 많다. 절대적인 우리가 지표로 볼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GDP는 수입 빼기 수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미국처럼 순수입국이라는 이 나라는 불리하게 적용하지만, 그렇다고 순수출국인 독일이나 일본이 GDP 성장률이 대단히 유리하지 않습니다. 그런 것처럼 GDP 성장률이라는 거는 항상 순수입국, 순수출국 또는 시장 상승과 하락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지는 않는다. 너무 이 부분에 대해서 경기 침체에 대한 걱정을 할 필요는 없다. 그럼에도 회복되거나 상승하는 경우도 많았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사적으로 너무 확실하고 좋은 조건의 수익은 10중 8구 사기더라. 이거는 지금 같은 일반적인 세상에서도 알 수 있는 얘기죠. 그리고 전쟁, 테러, 핵 비상사태, 자연재해 등을 통해 증시 급락이 나온 적이 드물더라. 아예 안 나온 게 아니에요. 한 10 중에 한 8 정도는 나오지 않았고 2 정도는 나왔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 전쟁, 테러, 핵 비상사태, 자연재해 등은 증시 급락을 만들지 않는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왜 이렇게 리스크라든가 급락을 무서워하냐라고 하니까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한 데니얼 카너먼의 이론에 따르면 인간의 두뇌는 위험한 상황에 초점에 맞춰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인간의 그냥 본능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잘못된 게 아니라 본능을 이겨내는 사람이 어떻게 보면 수익을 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국 지수를 볼 때는 가격 가중 지수인 다우 지수보다는 시가총액 가중 지수인 S&P 500 기준으로 보는 게 옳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부채 규모가 증시 방향성을 결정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부채가 많다고 증시가 내리고 부채가 없다고 증시가 상승하고 이러지 않는다라는 거죠. 오히려 연관이 없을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부채가 최대치일 때 증시가 상승하고 부채가 최저치일 때 증시가 하락했었다라는 거죠. 뭐 이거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부채가 최대치라는 거는 말 그대로 최악의 악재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더 이상 잘못될 게 없으니까 반등이 나오는 거고, 부채가 최저치일 때는 더 이상 좋아질 게 없기 때문에 빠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1835년도 앤드류 잭슨 대통령일 때 이제 모든 부채를 상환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오히려 역사적인 대공황이 왔습니다. 이런 것처럼 부채 규모가 꼭 증시의 상승과 하락을 우리가 판단하지 않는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부채라는 거는 필수 요소다. 채권, 이자, 대출 등등 모든 것이 부채가 없다면 불가능하기 때문에 무조건 있어야 된다라는 거. 부채가 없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 많다고 좋은 것도 아니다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어느 한 범주의 장기 상승 예측은 불가능하고 우월함이 유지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어떤 이 범주가 말도 안 되는 상승이 나온다 했을 때 얘가 중장기적으로 계속 올라갈 거다라는 예측은 사실상 확률적으로 좋지 않다. 손실낼 확률이 높다라고 얘기하는 거고, 법칙으로 봤을 때 약세장 바닥을 벗어나는 시기에는, 그러니까 바닥에서 올라간 때는 소형주가 좋고요. 강세장이 성숙기에 접어들면 대형주가 좋다. 강세장이 어느 정도 올라와 있으면, 강세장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됐을 때는 소형주에서 대형주로 갈아타는 게 낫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약세장 바닥에서 6개월 동안 실적이 최악이었던 섹터가 이후 6개월 최고 수익률을 기록한다. 그러니까 오히려 약세장 바닥에서 6개월 동안 실적이 최악이었던 기업들이 더 많이 빠진다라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많이 빠진 만큼 많이 오른다라고 우리가 예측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정치적인 색깔은 증시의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알려드린 내용들은 책에 핵심적인 내용들만 정리를 해드린 거고, 사실상 정말 디테일하고 중요한 내용들은 제가 모두 알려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정말 이 책의 내용이 궁금하다, 알고 싶다 하신 분들은 주식시장은 어떻게 반복되는가 라는 책을 이제 네이버에 검색을 해서 사서 직접 구입을 해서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죠. 10억 이상의 가치를 여러분들이 이 서적을 통해 가져갈 수 있을 것이다. 아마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수 있는 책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아, 알겠습니다. 책 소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근데 이 책뿐만 아니라 아까 전에 김동석 대표님이 2차전지 시장 전망과 총정리 자료집을 무료로 나눠주신다고 하셨는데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또 물어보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 자료집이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겁니다. 제가 직접 만든 자료집이고요. 2차전지 시장 전망과 관련주까지 총정리를 한 자료집입니다. 아무 데서나 받을 수 없어요. 제가 만들었기 때문에. 그럼 이거를 어디서 받을 수 있냐 라고 한다면은 첫 번째, 김동석의 이 직접 운영하는 저희가 어플이 있습니다. 여기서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뿐만 아니라 당일 좀 급등이 예상되는 단타 종목도 매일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장 시작 전에 급등이 예상되는 뉴스라든가 시황을 무료로 정리해드리고 있고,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강의를 좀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목, 시황, 테마주까지 나눠드리고 2차전지 자료집까지 나눠드리는 그 어플이 뭐냐 한다면은 100% 무료 어플이고요. 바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는 100% 무료 어플입니다. 이 어플은 각 스마트폰 안에 아이폰을 쓰고 있다 그러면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다운로드 가능하고요. 갤럭시를 쓰고 있습니다 하시면 구글 플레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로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 접속을 하시고요. 각 스마트폰 내에서 뭐라 검색하냐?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면 100% 무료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100% 무료기 때문에 꼭꼭꼭 설치를 하셔라 말씀을 드리고요. 이렇게 100% 무료로 설치를 하시고 나면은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어플이 화면에 뜨게 됩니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고요. 100% 무료 어플입니다. 당일 리얼 추천주가 당일 급등 예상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고, 급비 분석이 장 시작 전 시황입니다. 그리고 급비 자료가 테마주라든가 매매법에 대해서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고요. 거기에 더불어서 아까 전에 2차전지 자료집은 어디서 나눠드리나요? 당일 리얼 추천주 누르시고요. 들어가시면 100% 무료입니다. 무료로 이 자료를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 공개 누르시고 들어가면은 저희가 전기차 총정리 자료집 해가지고 무료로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무료로 다운로드 꼭 받아가셔라 말씀드리고, 이뿐만 아니라 보시면은 매일매일 7월 29일, 27일, 26일, 25일 추천주를 올려드리니까 무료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극비 분석은 장 시작 전 시황입니다. 보시면 해외 증시부터 국내 증시까지 무료로 시장 정리해드리니까 꼭 매일매일 장전에 이것만 보셔도 다른 이슈 볼 필요가 없고요. 극비자료는 매일 이슈가 되는 테마주라든가 또는 관련주들 정리해드립니다. 우주항공이 이슈가 됐으면 왜 이슈가 됐고 어떤 종목이 있는지 정리 다 해드리죠. 이것만 봐도 다른 이슈 종목 볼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고요. 100% 무료 어플입니다. 종목, 시황, 테마주 강의까지 다 무료로 알아가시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고요. 이뿐만 아니라 저희 김동석의 상한가 차트 연구소 유튜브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커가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2만 명 향해 달려가고 있으니까요. 유튜브 구독 버튼, 영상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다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번 영상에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